파울에 좀 여유가 있죠. 안양 KGC.
예.
11점 차. 서울 삼성 입장에서는 그 이상으로만 벌려지지 않으면 3, 4쿼터 해볼 수 있는 그런
이게 무슨 농구야? 자기 위치 빨리 찾으라고, 자기 매치. 자, 그 다음에 offense는 two를 하잖아. 바로 follow 하라고. 떨어져. 다시 가. 다시 가서 여기서 뒤로 떨어지면 던질 수 있어야지. 왜 안 던지니? 아니, 자꾸 던져야지 수비가 나오지. 수비 안 들어가도 괜찮아. 잘 던진 거야. 그게 맞는 거야. 알았지? 수비가 있더라도 올려 붙이는 거를 뭐 이렇게 두려워하니? 무서워? 어? 안 들어가도 괜찮고 못 넣어도 괜찮아. 고개 숙이지 마. 고개 숙이지 말고 메이드가 안 되지. 빨리 내 거 픽업 가. 그거 안 되면 팀 망가지는 거야. 놓지 말란 말이야. 포기하지 말라고. 알겠지?
만들어야죠. 아, 또 백코트가 빨랐었어요.
그리고 빠른 패스 전달 김진영 쪽 쏩니다. 석점!
좋아요. 그렇죠. 세트 오펜스보다는 5대4, 4대3, 2대1.